목사님, 믿고 싶은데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성경도 전체 다 읽어보고 교회도 가고 유명서적도 읽어보고 기도도 매일 하는데 똑같은 상태네요. 하나님은 왜 믿음을 구하는 저에게 믿음을 주시지 않는 걸까요? 십오 년 넘게 구했는데 지치네요. 아이고. 믿음을 이야기할 때 보통 우리가 이 믿음의 상태를 어떻게 이해를 할 때가 많냐면은 약간은 그 도교 혹은 무교적 관점에서 이해를 할 때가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수행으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 경전을 읽고 경전을 읽고 그 다음에 뭐 침묵 수행을 하고 혹은 고행을 하고 아니면 뭐 이렇게 면박 수, 수련을 하고 <laughs> 이렇게 해서 이 수행의 경지를 높여가가지고 딱 도달하는 상태, 마치 그 불교에 저거 있잖아, 그 열반, 열반에 이르듯이 그런 식으로 딱 도달하는 상태를 자꾸 믿음이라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런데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은 그것과 조금 달라요. 그래서 기독교를 그 성경의 사례를 보면은 어떤 수행의 경지가 쌓여서 믿음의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듣고 깨달았을 때, 이건 들음, 이 들음은 짧을 때도 있고 길 때도 있는데, 예를 들면 그걸 떠올려봐요. 에티오피아 내시아가, 에티오피아 내시가 예루사, 예루살렘에 왔다가 이제 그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가는데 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때 빌립이 출동해가지고 아 이거 이런 이런 말입니다 라고 하니까 내시가 딱 깨닫고 믿음이 생겨가지고 어 나 세례받고 싶어요, 이렇게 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뭐를 말하는 거냐면은 복음이라는 특정한 사실에 대한 심적인 동의, 이것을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이것을 어떤 경지가 쌓여서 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사실을 듣고서 오! 동의가 돼! 그때부터 믿음이 생겨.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도교의 방식에 있어서는 믿음이 목적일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기독교에서는 믿음이 출발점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뭔가를 시작하는 거야. 이웃사랑을 하든 예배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자, 그러면은 이 이것이 믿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 아까 얘기했지만 동의기 때문에 이 동의에 제일 필요한 것은 첫 번째가 지식이에요. 지식. 그러니까 이 복음이 무엇을 말하는가? 그래서 만약에 내가 믿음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그것부터 먼저 점검해 봐야 돼요. 내가 어쩌면 복음을 정말로 모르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럼 복음을 안다라고 했을 때 뭐를 말하는 걸까요? 일단 첫 번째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을 모른다면 인생이 정말로 비참한가? 유재석이 되었든 차은우가 되었든 이재용 회장이 되었든 당신네들 복음 모른다면 당신네 인생이 비참해요 라고 성경적 근거를 갖고 진지하게 말을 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정말로 이 복음이 인생의 가장 감사한 사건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와 경위를 알고 있는가? 그 다음에 복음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데 이 땅에서 사후에 모두 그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가?
최소한 요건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를 알고 있을 때 우리는 복음에 감화될 수 있겠죠. 근데 사람마다 다르기도 해요. 누군가는 이 복음의 지식이 굉장히 짧은데도 복음에 감화되기도 해. 그거는 바로 두 번째 요소, 성령의 일하심이거든요. 근데 성령의 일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건 그분이 알아서 하실 거기 때문에 그냥 기도로 구하는 수밖에 없어. 근데 기도도 막 무슨 수행하듯 막 으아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성령님, 성령님의 도움으로 이 사실들이 저의 믿음이 되면 좋겠어요. 그 정도면 충분하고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이냐? 이 지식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의 양에 따라서 누군가가 믿음이 생기고 안 생기고가 뭐 절대적으로 관여하진 않지만 아무튼 이 지식, 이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동의가 되려면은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알면 알수록 더 동의가 되고 더 기뻐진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직 믿음이 없다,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쩌면 내가 복음을 잘 모르기 때문은 아닐까? 최소한 이 문제에 대해서 답할 수 있는가? 이게 바로 먼저예요. 이게 바로 먼저. 그래서 이것을 쌓았는데도 내가 아직 믿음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어, don't worry, 차분, 차분히 이걸 기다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로 따내는 게 아니라 기도로 구하고 있다면 그거로 충분합니다. 왜? 예수님이 보증했거든. 너희가 떡을 달라 할 때 뱀을 줄 아버지가 누가 있겠느냐? 악한 너희도 자녀에게 이렇게 하거늘 너희가 성령을 구할 때 아버지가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초조해하지 않고 어, 예수님이 언젠가 준다고 했으니까 음, 그냥 언젠가 그분 뜻에 합당한 순간에 주시겠지 하면서 어, 어쨌든 이 성령의 일하심을 기다리면서 복음에 감화된 교회 공동체와 같이 그 복된 삶을 누리는 거. 그러니까 이, 그 교회 공동체는 이게 정말로 동의가 돼서 누리고 있어. 근데 나는 동의는 안 되지만 어쨌든 그 누리는 삶은 같이 할 수 있거든. 그냥 그렇게 함께 하면서 나에게도 그 진실된 동의가 찾아오길 기다리면 됩니다. 저기서 말하는 교-, 지식은 어떤 교육을 요하는 정보가 아니겠죠? 아니요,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이야기할 때 소위 말하는 교육, 공부, 정보 이런 게 맞아요. 그러니까 복음이 어떤 거고 복음이 왜 필요했고 이런 것들이 정말로 우리한테 필요한 정보고 그거는 공부를 통해서 학습해야 되는데, 물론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근데 되게 시골 할머님들이 복음에 감화된 경우 많지 않나요? 요거는 사실 두 가지로 분석해 봐야 돼요. 첫 번째 경우는 아 진짜로 복음에 감화된 경우가 많아요. 어, 실제로 그러니까 복음을 뭐 진짜 우리처럼 세련되게 설명하지 못해. 예를 들면 어르신한테 어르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가 뭐예요? 라고 하면은 그냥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천국 개념을 얘기한다든가 그런 디테일은 부족하지만, 예를 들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했다, 예수님이 나에게 목숨을 주셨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떠올리기만 하면 눈물이 나고 또 그 감사 때문에 이웃 사랑하고 섬기는 거를 너무 열심히 하셔. 아, 솔직히 말하면 복음이 그거면 된 거지. 그거면 끝나죠. 그래서 정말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은 전 성령의 일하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분명히 어떤 교육적으로 많은 성경 지식을 얻기 어려운 경우에는 적은 지식으로도 감화될 수 있게 성령이 일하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반대로 쓰이면 안 돼. 아, 어차피 성령이 일하시니까 복음 열심히 안 가르쳐도 되겠네? 그건 아니죠. 복음에 감화되었다라고 하더라도 복음을 더 알아갈수록 복음에 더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도 맞고, 그 다음에 복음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회심의 확률이 높아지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기했지만 내가 만난 상황들은 복음을 몰라서 감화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야. 정보가 부족해. 예를 들면 하나님 나라만 놓고 얘기해보자고. 아니, 이 땅에 예수가 죄와 죽음을 해결하러 왔다고? 근데 해결됐음? 지금도 사람은 죽고 죄가 넘치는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질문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질문 갖고 있으면은 복음에 감화되기가 어려워요. 이분한테 필요한 건 뭐야? 막 붙잡고 기도하는 거야? 야, 인마 네가 성령 안 받아서 그래 임마 기도해봐 으아! 될 수도 있겠다만 여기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요. 정보. 이것이 바로 복음 교육인 거죠. 그래서 어, 복음 교육은 뭐 회심 믿음을 이끌어내는 무조건 원툴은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성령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바로 복음 교육인 것도 맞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해야 된다.